출근하려고 집을 나서다 이상한 물체를 보았습니다. 처음엔 검은색 걸레뭉치가 떨어져 있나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 고양이였습니다. 혹시 숨이 붙어있는지 확인해 보았는데 이미 완전히 숨을 거두었더라고요. 사고는 아닌 것 같고 병을 앓다 죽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불쌍하다는 생각과 함께 왜 굳이 이곳에서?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집 앞에 죽어있던 길냥이의 새끼 때 모습입니다. 죽은 냥이가 이 냥이라고 제가 확신하는 이유는 이 빌리지 안에 온몸이 검은 고양이는 이 녀석 하나뿐이라 주검을 보자마자 단번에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새끼 때는 자기가 태어난 지붕 근처만 맴돌다가 다 커서 지붕을 떠난 뒤로는 가끔씩 빌리지 안에 돌아다니는 걸 보았었죠. 이 녀석하고 친해지려고 여러 차례 먹을 것도 줘보고 했지만 워낙에 경계심이 많은지 친해지는 건 결국 포기했습니다. 어제 낮 고양이의 주검을 보고 난 뒤 출근해서는 근무 시간 내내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밤에 집에 들어오며 보니 고양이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더군요. 빈 커피 박스로 냥이를 위한 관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관을 만들면서 여러 생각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왜 다른 곳도 아닌 바로 이 집 앞에서 숨을 거둔 걸까? 왜 여기였을까? 라는 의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죽음을 직감하고 자기가 태어났던 곳으로 다시 돌아온 걸까? 고양이에게도 그런 귀소 본능이 있는 걸까? 아니면 자신을 묻어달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나에게 보내는 걸까? 관을 만들면서도 여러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냥이를 커피박스에 넣은 다음에 이 종이 포장지로 다시 커피박스를 쌀 거예요. 그래도 명색이 관인데. 죽은 고양이를 직접 처리해야 한다는 생각에 약간 긴장됩니다. 한 생명의 죽음 앞에서 엄숙한 마음이 들어야 하는 게 맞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무서운 마음이 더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 사이에 파리떼가 엄청나게 몰려들었습니다. 고무장갑은 끼었지만 그래도 좀 무서워 비닐까지 준비했습니다. 벌써 부패하기 시작한 건지 냄새가 정말 엄청납니다. 호흡을 크게 하기 힘들 정도로 지독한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그리고 녀석을 박스에 담으려는데 박스 안에 도저히 넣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미 사후경직이 진행되는 건지 몸이 딱딱하게 굳어서 커피박스 안에 넣는 건 불가능하다 판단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함에 잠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얼마 전 한국마트에서 포장해준 박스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물건을 사면 늘 종이봉투에 담아주곤 했는데 이때 처음으로 박스에 담아줘서 웬일인가 했거든요. 이게 오늘 이렇게 요긴하게 쓰일 줄은 몰랐습니다. 이것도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을까요?
I want to buy small shovel.
Small shovel?
Yeah.
Like for the cement?
No. Digging the soil.
Soil, yeah.
Yes.
Like this?
Yeah. Right. Not.
Like this?
Yeah.
No, we don't have, sir.
You don't have?
Yeah.
이건 미장할 때 쓰는 거잖아. 미장할 때 쓰는 거네요. 아, 오케이, thank you. 모종삽이 없네요. 모종삽이. 팔무장에 모종삽이 없네. 와, 망했나? 아, 여기다. 뒷골목이었어요. 여기가 저희 집에서 오토바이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 완전 민다나오 정글이야. 진짜 신기해요. 집에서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이런 정글이 있다니. 이쪽 어디쯤에 냥이를 묻어줄 만한 좋은 자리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탐사를 온 겁니다. 탐사.
우와, 뭐야 이거. 응? 아, 여기로 이어지는구나. 민다나오 정글이 아니었네요. 이건 뭐지? 여기는 도저히 고양이를 매장할 만한 환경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다 괜히 고양이 묻는다고 낑낑거리다가 동네 사람들한테 저 맞아 죽을 것 같아요. 코리안 필리핀 현지인들한테 몰매 맞아 죽다 이런 기사나 나오기 싫습니다. 저는. 이쪽은 일단 포기. 우와. 완전히 파르다카르 랠리도 아니고. Wow. <laughs> Hi. See you. <laughs> 일단 집으로 갑니다.
Bakit ang
Good morning. I'm looking for shovel, small one.
Only like this. No shovel.
Only this?
Yes.
Ah, okay, thank you. 아, 모종삽을 안 파네요. 모종삽. 아, 어떡하지? 그렇다고 큰 삽을 살 수도 없는 거고. 얘 하나 묻어주자고 또 저 삽을 사는 건 좀 그렇잖아요. 아, 빌릴 수 있나? Do you have shovel?
Yes sir. William, I have. Willie.
Oh, can I borrow?
Oh, really, sir? Pala, hiram.
Thank you.
My shovel is square. Not, atin kayong martilyo sa pala. Ang pangulkol. Wow. Ika na pumunta nanong makananong galo ko. Nanong kaya natin kasi ko na natin. This one? Okay.
Good morning.
Yeah.
Thank you.
Yeah.
I borrow this 30 minutes.
When you finish.
Okay. Thank you. 됐다. 오.